여기가 I 대에 뭐가 돼요? 2분의 1이에요. 그죠? 그리고 이 부분은 뭐가 돼요? 겹치는 부분에 해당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겁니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H대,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대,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여기가 I대에 얼마가 되는 거예요? 2분의 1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다시 옆으로 녹아 있으니까 이렇게 또 있을 테니까. 자, 그러면 수축이 일어나면 얘가 안으로 이렇게 밀려 들어온단 말이에요. 그럼 얘가 예를 들어서 봐봐. D만큼 줄었어요. 이 부분이 D만큼 안쪽으로 들어왔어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요 겹쳐 있는 이 부분은 D만큼 들어왔잖아요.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어요? D만큼 늘어나죠. 얘가 이렇게 들어왔잖아요. 그럼 여기서 D가 짧아졌으니까 요 들어온 만큼 어떻게 되겠어? 일로 늘어나겠죠. 그쵸? 그러니까 이 겹쳐 있는 부분은 어떻게 돼요? 플러스 D만큼이 될 거란 말이에요. 그쵸? 그리고 얘가 수축해서 안으로 D만큼 들어왔어요. 그럼 양쪽도 똑같이 수축해서 들어오니까 얼마만큼 들어와요? D만큼 들어오겠죠? 얘가 들어왔으니까 얘도 같이 수축해야 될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들어오는 거니까. 그럼 얘는 가운데가 얼마만큼 줄겠어요? 2, 예, D만큼 줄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서 여기 길이를 A, 그 다음에 겹치는 부분의 길이를 B, 그 다음에 여기 전체 H대의 길이를 C 이렇게 놓게 되면은, 자, 그리고 참고로 이 마이오신만 있는 A대는요, 길이가 변해요, 안 변해요? 안 변해요. 이 부분은 고정이에요. 자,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. A 더하기 B의 값은요, 여기 절반 하고 겹치는 부분은 수축을 해도 어떻게 돼요? 길이가? 얘가 D만큼 짧아지면 얘는 D만큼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길이 어떻게 돼요? 길이의 변화가 있다 없다? 예, 여기 없어요. 알겠어요? 그 다음에 A대 길이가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뭐 길이가 똑같은 거예요? A대 길이가 똑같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, 그러니까 B 더하기 뭐예요? 2B 더하기 C의 값도 어떻게 됩니까? 똑같죠?